여야 대표와 원내대표 등 5명이 함께 만나는 5자 회담을 제안했습니다.
이용하십시오. 약 800m 전방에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새누리당은 환영의 뜻을 내비쳤고 민주당은 박 대통령과 김한길 대표 간의 1대1 회담이어야 한다며 사실상 거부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은 이날 브리핑에서 각종 국정 현안이 원내에 많은 만큼 여야 원내대표를 포함한 5자 회담을 제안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병헌 민주당 원내대표는 청와대가 현 정국의 심각성과 그 해결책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다며 1대1 영수회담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5자 회담을 제안한 것은 얽힌 정국을 풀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야 영수회담 회동 요구를 곧바로 수용하지 않고 5자 회담으로 역제의한 것은 정국의 주도권을 놓지 않겠다는 뜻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그동안 국정원 대선 개입, 남북 정상회담 회의록 공개에 대해서 국회 국방부 해제 등에 머리를 둬왔었습니다.
네, 전두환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민정기 전 비서관이 보도자료를 내고 전두환 전 대통령 일가는 원래부터 돈이 많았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이게 과연 무슨
네. 네.
약 300m
소리입니까?
네, 저 동생 아니죠?
전방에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laughs> 왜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전두환 전 대통령 측 보좌로 민정기 전 대통령 비서관은 어제 보도자료를 내고 전 전 대통령 일가의 재산 대부분이 대통령 취임 전에 취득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약 500m 전방에서 남동공단 가조 IC 방면 지하차도 0도로입니다. 오른쪽 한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취임 후 조성한 주택 자금을 은닉하지 않았고 검찰이 수사할 수 있는 재산도 없다는 뜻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남동공단 가조 IC 방면 지하차도 0도로입니다.
민 전 대통령은 전 전 대통령 일가의 경기 오산 땅, 시공사 사옥이 들어선 서울 서초동 땅 등은 모두 1960에서 70년대 전 전 대통령의 장인인 고 유기동 씨가 자신의 명의나 장남 이창복 씨, 전 전 대통령 등의 명의로 사들였으며 이후 증여와 상속의 절차를 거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오른쪽 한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잠시 후 남동공단 가조 IC 방면 지하차도 0도로입니다.
부인 이순자 여사 사유로 되어 있는 서울 서대문구 연희동 사저도 1969년 취득한 재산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른쪽 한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약 1km 전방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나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인 전 전 대통령의 차량과 자녀들의 재산에 대해서는 문 전 대통령은 설명할 것이라고 구체적인 설명을 피했습니다. 원래부터 돈이 많으셨다면 법원에서 뇌물죄로 선고한 거 아닙니까? 이 돈은 납부하면 될 텐데 왜 추징금 납부 안 하고 계세요?
맞아요. 그 돈 갖고 추징금 납부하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설이나 추석이 공휴일과 겹치면 하루 더 쉬게 하는 대체휴일제가 도입된다고요?
네, 당정청은 어제 설과 추석 연휴가 토요일 또는 공휴일과 겹칠 경우 평일 하루를 쉬도록 하는 대체휴일제를 공공부분부터 도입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잠시 후 남동공단 시흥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당초 지난 5월 국회 안행위에서 공휴일에 관한 법률 제정을 통해 공공부분뿐만 아니라 민간 부분까지 대체휴일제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정부 측이 법률로 적용할 경우 민간 기업의 자율성을 침해할 수 있다며 반대 의견을 내서 처리가 보류된 상태입니다. 당시 정부 측에선 9월 정기국회 전까지 대체 휴일제를 대통령령에 담도록 준비하겠다고 했었습니다.